자, 고1 영어 YBM 박 내신대비 1과 우리 이번엔 본문사 해볼 시간인데요. 자, 본문사 선생님과 함께 독해쉐도잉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이의 이야기를 이어서 하고 있어요. 지난 시간하고 똑같이 수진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강수진 씨, 수진이의 발은요, became out of shape. 자, out of shape이라는 말은 발이 예뻤다는 걸까요? 아니었다는 걸까요? Out of shape이니까 당연히 발이 자기의 형태로 있지 않은 걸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발의 형태가 원래 같지 않았던 거예요. 원래 형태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뭐 때문에? Due to the long hours of hard work. 굉장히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랬다. 그래서 although her toes may look ugly, 그녀의 발이 비록 굉장히 못생기 보였을지라도, 우리 비록 뭐뭐 하더라도죠. 비록 뭐뭐 하더라도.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자, 여기 that 생략됐어요. 접속사 that. 뭐라고 말을 했냐면 they are the most beautiful feet, 가장 아름다운 발이라고. In the world, 세계에서. 왜? 그 발이 보여주는 건 뭐예요? 그녀의 땀이죠. 그녀의 노력이죠. 그래서 수지는 말했습니다. 너네 생각해봐라. 너네 아이돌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돌 그냥 얼굴 잘생기고 그냥 뭐 노래 잘하고 이러는 것 같지만, 재능인 것 같지만 그게 아닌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쵸? 아주 어렸을 때부터 뭐 소속사 딱 들어가가지고 막 10년씩 이렇게 연습하고 나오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쉽게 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그치? 그래서 수진이가요, has said, 말했대요. Put all of your energy, 너의 모든 에너지를 어디다가 실어라? Into any goals. 어떤 목표든지. 근데 어떤 목표? That you want to achieve. 네가 성취하고 싶은 그런 목표. 요 that은 뭐다? 목적격 관대다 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에너지를 너의 목표로 쏟아라. 네가 성취하고 싶은 목표로 쏟아라. Success comes only. 성공은 옵니다. 오직 언제만? 오직 뭐로서만? As the result of a long and painful process. 길고 끔찍한 과정의 결과로서만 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 as는 뭐뭐로서라는 전치사예요. 전치사. 오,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쉬운 일이 없어요. 다 어려워요. 그런데 그거를 되게 이 뭐 지름길 가듯이 가려고 하면 꼼수 쓴다 하죠. 그러면 잘 되지 않아요. 항상 열심히, 그치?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결국에 나중에 빛을 보게 됩니다. So limitless dreams, 끊임없는 dreaming, 꿈을 꾸는 것은요, is a privilege. 자, 우리 요게 주어예요. Is privilege, 특권이에요.
Of the young. 우리 the 플러스 형용사는 어떻게 해석한다? 복수 사람 명사. 그러면 the young이라고 한 거는 어린 사람들, 이제 어린 사람들의 특권이다라는 거죠. However, 그러나 your dreams, 너의 꿈들은요, are not something, 어떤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어떤 거? To be caged in your mind. 너의 마음속에 caged, 갇혀져야만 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거죠. 아, 여기도 되게 중요한 표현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to부정사에 뭐가 나왔다? 수동태가 나왔어요. 아, to부정사의 수동태. Something to cage 하면 가둬둬야 하는 건데요. 그게 아니고 지금 누구의 입장에서? 이 어떤 것의 입장에서니까 가둬져야 되는 거죠. 이제 어떤 것이 가두는 게 아니고 자기가 가둬져야 되는 거니까 우리 to be caged라고 수동을, to부정사의 수동태를 써줬어요. 그러니까 너네의 꿈은요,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야. 그치? 갇혀져야 되는 대상이 아니야. 실현시킬 수 있는 거야 라고 말해주고 싶은 거지. 그래서 without recording them somewhere. 자, without은 우리 전치사예요. 그 꿈들을 dreams죠. 그래서 dreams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 꿈들을 어디다가 적는 것 없이 they may end up 그냥 뭐뭐로 끝나다 라는 뜻이죠. 뭐로 끝나다, 뭐로 끝나다? As nothing more than, nothing more than 하면 뭐뭐랑 똑같이 끝나는 거예요. 뭐 이상이 아닌 거야. Wild fantasies, 엄청 그냥 판타지, 우리가 생각하는 판타지로 끝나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떻게 하지 않으면 without recording them somewhere, 어딘가에 적지 않으면 그냥 판타지로 끝나버릴 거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요한 표현 나왔으니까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nothing more than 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결국 는이야, 는. 뭐랑 똑같이 그냥 끝난다? Wild fantasy랑 똑같이 끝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of course, 물론 recording your dreams, 너의 꿈을 기록하는 것. 자, 동명사 주어죠? 동명사 주어는 is, 이게 동사 단수 취급했어요. Not enough, 충분하지 않아. 적기만 하고 끝나는 애들도 있어요, 또. 그쵸? You also need to make a plan. 넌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Make every effort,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요게 1번 to부정사에 걸리는 거. 그 다음에 요게 2번이에요. 자, need to에 걸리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1번, 그 다음에 요렇게 요게 2번이에요. 자, need to make a plan and need to make every effort. 계속 노력을 해야 돼. To achieve your dreams. 여기 뭐뭐 하기 위해서.
꿈을 쫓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야 돼요. That enthusiastic efforts, 그 열정적인 노력이요, will become, 될 것입니다. The driving force, driving force, 뭔가 이끌어내는 원동력, 그렇죠? 원동력이 될 거예요. 근데 어떤 원동력이냐? To help you, 너를 도와주는 거예요. 너를 도와주는 원동력. 여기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Help you overcome, 네가 극복하는 걸 도와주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뭐를 극복해? The difficulties that challenge you, 너에게 도전하는 그런 어려움들. In the course of, 자, 숙어예요. 뭐뭐의, 뭐뭐의 과정에서. Achieving your goals, 너의 골을 성취하는 그런 과정에서의, 그런 과정에서 오는 어려움을 극복하는 그런 원동력이 되어줄 것입니다. 라는 거죠. 마지막 문장이 굉장히 기네요. 그치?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단 어려웠던 문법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수진의 톤은요, out of shape. 자, 표현도 한꺼번에 정리해 볼게요. Out of shape, 우리 표현 요걸로. 그 다음에 although, 비록 뭐뭐 하더라도 라는 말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the privilege, 특권이라는 단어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그렇게 어려운 표현은 없었던 것 같은데 driving force, 원동력이라는 단어도 기억해 줘야겠죠. 마지막으로 in the course of, 뭐뭐의 과정에서 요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문법 가볼게요. 문법은 일단 관계대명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자, any goals that you wanted to achieve, 목적격 관계대명사다. 그 다음에 comes, 오는데, 성공이 오는데 뭐로서 온다? The result, 결과로서 온다. 그 다음에 또 어려웠던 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자, your dreams, however, are not something to be caged in your mind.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해요. 자, however도 나왔으니까 우리 위치까지 파악을 해줘야겠죠. 순서 삽입, 문장 삽입으로 나오면 어느 자리에 들어갈지 알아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ithout recording them somewhere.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they may end up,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As nothing more than wild fantasy. wild fantasy로 그냥 판타지로 남아져 버릴 수도 있어요. 라는 거. 그쵸? 그 다음에는 마지막 문장. 그치? 마지막 문장이 어려웠죠? Force to help you. 자, 이 to부정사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데 그 안에 또 that절이, 또 요 that절이 뭐를 꾸며준다? 얘를 또 꾸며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파악을 해줘야겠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부분이 좀 많았는데 자기한테 본인이 결국 분석을 계속 같이 해야 돼요. 같이 분석을 계속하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알 때까지, 그치? Perspiration, 땀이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죠. 반복하고 그 다음에 모르는 거 질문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네, 여기까지 수고했고요. 고등학교 1학년 영어 YBM 박 내신대비 1과 Dream it and Achieve it 본문 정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쉐도잉 시간이었어요.